네, 안녕하세요. 기어박스 이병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랩의 안효진 기자입니다. 많이 와가지고.
올겨울 최대 폭설이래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꽤 눈이 쌓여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보크예요. 작년 여름쯤 이보크가 신형 2세대 모델이 나왔어요. 그때 저희가 영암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연비도 보여드리고 이래저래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네, 그때 국내 시장에는 디젤 모델밖에 안 들어와 있었습니다.
네, 디젤 모델 타셨었죠. 네. 네.
D180이라고 해서 그냥 180마력짜리 터보 디젤, 네, 2.0 터보 디젤 모델이 들어와서 그때 그걸 리뷰해드렸는데 작년 말에 가솔린 모델도 추가가 됐어요.
네. 네. 드디어 가솔린 모델이 추가.
그쵸, 드디어.
네.
저희가 이보크 디젤을 탈 때 느낌을 좀 기억해 보니까 약간 확실히 디젤차 느낌, 특히 공회전 시의 진동이나 어쩔 수 없는 디젤 엔진이라서 어쩔 수 없는 구조적인 한계죠. 소음, 그런 것들이 조금 있어서 아, 이게 디자인은 참 매끈하고 젊고 경쾌하고 그런데 디젤보다는 가솔린이 더 좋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180마력밖에 안 돼서 그 당시에는.
네네.
근데 지금 국내에 들어온 이 녀석은 P250 모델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숫자 250이 마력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2.0 터보 가솔린, 싱글 터보 가솔린 엔진에 250마력이고요.
네.
최대 토크는 37.2 토크입니다.
네, 맞습니다.
37.2kg force 미터.
네.
그래서 아, 이 녀석이 조금 더 이보크에는 잘 어울리겠다, powertrain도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건 좀 이따 제가 주행을 하면서 말씀드리겠지만 약간 <laughs> 네.
약간 모자란가요? <laughs>
우선 뭐 디자인은 달라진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간략하게 포인트만 찍어서 얘기하고 바로 그냥 떠나려고요.
네.
네. 우선 앞모습을 보면 워낙 1세대 처음 나왔을 때부터도 아, 디자인이 진짜 멋있다.
네. 아, 모터쇼.
모터쇼의 컨셉카가 공개가 됐었는데 LRX라고 하는 compact SUV, 레인지로버에서 우리가 이런 compact SUV 만들 거야 라고 해서 공개를 했었어요.
네네. 음. 아.
근데 그 당시에 컨셉트카 디자인에 대한 평이 되게 좋아서 그래서 레인지로버, 랜드로버 쪽에서도 이 그 컨셉트카 디자인을 최대한 살려서 양산 모델을 만들었죠.
음. 아, 그래서 더 멋있게 느껴졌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예. 1세대랑 비교해보면 프론트 그릴, 헤드램프 디자인이 제일 많이 달라졌어요.
아무래도 패밀리 룩을 좀 많이 따라간 느낌적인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그쵸. 패밀리 룩도 많이 따라갔고, 특히 벨라.
네.
예.
벨라하고는 거의 쌍둥이 <laughs> 느낌으로 저는 멀리서 보면은 잘 구분 못할 것 같아요.
맞아요. 레인지로버나 레인지로버 스포츠는 약간 배다른 형제 같다면 벨라는 진짜 친형제 같은 느낌.
네.
<laughs> 아주 닮았어요.
맞아요.
차체 크기나 그런 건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 보면 차체 길이가 얼마죠?
네. 4371mm.
4371mm, 4400이 채 안 돼요.
네. 네, 안 돼요.
그 길이가 꽤 짧은 차예요. 작은 차예요, 사실.
근데 폭은 꽤 넓어요.
네, 폭은 1904mm.
1904.
네.
길이에 비하면 폭은 상당히 넓죠.
그냥 눈으로 보기에는 훨씬 더 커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몸집이?
그쵸.
네.
펜더도 이렇게 부풀리고, 그리고 특징적인 것 중에 하나가 보닛이 보통 차들보다 훨씬 끝까지 이 펜더 위쪽까지 이렇게 내려와 있잖아요.
네. 그렇구나.
그래서 이게 정면에서 봤을 때는 훨씬 더 애가 넓고 와이드한 모습이 느껴져요. 이 녀석이 경쟁 모델을 놓고 보면 국내에는 아직 정식 출시가 안 됐는데 메르세데스 벤츠의 GLB, 네, GLB 모델이 있을 거고요.
아, GLB. 네.
X2가 있을 거고, 그런 급이에요.
X2.
프리미엄 컴팩트 SUV라고 할 수 있죠.
가격대도 비슷하게 형성이 되겠죠? 아마?
그렇겠죠.
네.
예, 프리미엄이란 이름을 달고. 참고로 이 녀석은 P250 SE 모델이에요.
네.
SE 모델이고 7,300만 원이 조금 안 됩니다.
많이 비싸네요.
예. 이 녀석은 SE 모델이라서 저희가 보여드렸던 예전에 디젤 모델은 R 다이내믹이라는 모델이었어요. 그래서 제일 큰 차이는 여기 보시면 앞범퍼에 두 줄짜리 발톱이나 수염이 달려있는 듯한 이 부위에 이런 느낌? 그 정도 차이예요. 네. 비상등을 켜놓은 상태인데요. 이 부분이 약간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확실히 비싼 차 느낌이 나요. 헤드램프도. 방향지시등을 끄면 주간 주행 등이 저기 하얗게 들어옵니다. 벨라에서 처음 이거를 적용해가지고 오, 야, 고급차 느낌 신선한데? 약간 그런 아이템이었어요.
네.
문을 잠그면 안으로 쑥 들어가고 열면 이렇게 싹 빠져나와가지고, 이런 것도 사실 이 안에 진동 모터 그런 걸 다 집어넣어야 되고 센서 기술도 이식시켜야 되고, 그래서 사실 원가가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거든요.
네. 그쵸. 손잡이 하나도 약간 고급지고 특별한 느낌을 좀 주는 듯한 느낌은 있네요. 여자들이 좀 좋아할 것 같아요, 이 차는 확실히.
20, 30대 여성분들이 되게 좋아한다고 해요.
네. 원래 레인지로버 그 형제들이 약간 크기가 커서 주차하는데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여자가 작은 체구인데 그 차를 끌고 다니는 게 조금 부담스러운 이런 마음이 많은데 이보크는 딱 적당한 크기에 그리고 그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여성들이 그래도 쉽게 접근하는 레인지로버 스포츠 모델인 것 같습니다.
맞아. 그쵸? 맞아요. 이 녀석이 1세대보다 21mm가 길어졌어요. 큰 차이는 없습니다. 휠베이스는 11mm가 길어져서 그냥 뒷좌석이 조금 더 여유가 생겼다.
근데 이따가 타봐야 알겠지만 그냥 눈으로 보기에는 조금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아주 뭐 패밀리 SUV로 넉넉하진 않아도 어느 정도, 예, 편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그 정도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펜더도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부풀리고 라인을 주고 이 헤드램프부터 쭉 이렇게 이어져서 사이드 캐릭터 라인이 이 펜더 뒤쪽부터 시작을 해서 저 끝 테일 램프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뭔가 입체적인 패턴을 넣어서 이게 제동등도 마찬가지로 빨간색으로 들어오는데요. 꽤 램프 관련해서도 고급스럽게 잘 만들었습니다.
네.
룸미러가 모니터처럼 돼서 뒤 상황을 보여주거든요.
네.
그 카메라가 이게 아니고요. 요거는 주차할 때 카메라고요. 저기 달려 있어요. 저기.
아.
네, 저 위에 있습니다.
저 부분이.
이 후방 카메라를 사용을 하면 여기가 와류가 생기기 때문에 뒤쪽은 그래서 지저분해지고 이물질도 많이 묻고 그렇기 때문에 저기다 하면 아무래도 일정하고 꾸준히 깨끗한 화질의 화면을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저 위쪽 저기에다가 카메라를 설치한 거죠.
음. 음. 네.
신형 이보크 2세대는 powertrain을 보면 디젤 모델이 3가지고요.
네.
가솔린 모델이 2가지예요.
두 가지. 네.
국내에는 P250 SE 그리고 trim이 First Edition이라고 또 있고, 런칭을 기념해서 Launch Edition이라고.
네.
Launch Edition이 제일 싸요.
네, 맞습니다.
7천만 원대 초반.
네, 초반.
그리고 First Edition이 제일 비싸요.
네.
First Edition은 가격이
7,800만 원이요.
다 7천만 원대에 예, 형성돼 있네요.
형성되어 있습니다. 네.
네. 휠은 20인치 끝쳐져 있고요.
아, 하이브리드는 없나요?
하이브리드는 아직 개발 중이고요.
아.
마일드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48V 배터리 시스템을 넣어서 그 녀석은 뭐 배터리로 전기 모터로만 구동되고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엔진에 걸리는 과부하를 좀 줄여주는, 예, 그 정도로 쓰이는 건데, 국내에 들어온 이 P250 모델에는 그 48V mild hybrid 시스템은 없어요.
네네. 아, 그 정도. 네.
디젤 모델에만 들어갑니다.
이 컬러가 약간 독특한데 이게 스페셜 컬러라고 전 들었거든요.
특이하죠? 이 녀석이 서울 펄 실버라고 펄이 되게 많이 들어간 은색이에요. 햇빛에서 보면 또 느낌이 확 다릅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좀 아까보다 어두워진 것 같아가지고.
네, 그쵸. 개인적으로 이보크 이 겉모습 딱 봤을 때 어때요?
아, 저는 원래 SUV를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SUV를 만약에 제가 사야 한다면 전 이보크를 사고 싶었어요.
네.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디자인이
SUV인데 이런 매끈하고 그 매력적인 디자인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쵸.
근데 지금도 그 생각은 유효합니다만 패밀리 SUV를 원하는 소비자로서는 약간 작아요.
네. 작긴 작죠.
넉넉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사실 도심 안에서 사용하기에는 부족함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가솔린으로 powertrain이 바뀐 게 핵심이라서, 네, 더 자세한,
네. 사실은 남한산성 winding을 좀 타보고 싶어서 온 것도 있거든요.
그쵸.
네.
근데 아까 여기까지 오면서 잠깐 느낀 바로는 winding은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거 모르니까.
자, 모르니까 출발해보죠.
<laughs> 고고.
Go go.
<laughs>
이 SE 모델에도 메르디앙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네요. 네. 메모리, 시트 메모리는 3개까지 가능합니다. 그 서울펄 실버와 거의 비슷한 톤의 인테리어가 지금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대시보드는 검정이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이나 center fascia, 그리고 시트, 뭐 armrest 이런 쪽은 서울펄 실버의 그런 질감 느낌이 좀 있어요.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